이게 되게 재밌다. 보면은 요거는 되게 옛날식 포스터잖아, 완전히.
나 이거 옛날에 <laughs> 너무 많이 봤어. 나 어렸을 때도 초등학교 때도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에 막 글자 막 더덕더덕 막 좀 그렇고, 그치.
근데, 어. 근데 좀 지저분하다. 어. 근데 좀 포스터가 얼굴만 이렇게 띵 있고. <laughs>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거.
그래서 조금 변했어. 이제 여기 조금 변한 거거든. 이 보면은
야, 나경원 이쁘지 않아?
나경원은 사실 좋아해.
나 나경원 닮았다는 소리도 들었어.
<laughs> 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야, 나 나경원 닮았다는 소리 들었어. 이쁘지 않아?
근데 봐봐. 구도가 다르다.
어.
여기 가운데 그냥 떡하니 있잖아.
어.
살짝 비껴나갔어. 근데 이게 되게 느낌이 다르거든.
어.
그리고 글자도 이제 딱 강조하고 싶은 것만 요거 하나만 나와.
어.
이거랑 굉장히 다르잖아.
얼굴 되게 크게 나왔다, 근데.
그러니까 얼굴만 강조를 좀 크게 한 거지.
일부러 강조한 거 아니야, 얼굴을? 연예인급이잖아, 솔직히.
그치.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거야.
어. 아, 근데 아저씨 너무 푸근한 인상이야.
아니, 그게 강점이래.
그렇잖아. 아, 그래, 강점이야?
강점이래. 몰라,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좀 포스터가 좀 밝다, 되게. 뭔가 다른 것 같다.
그치. 일단 컬러까지 다르고, 결정적으로 얼굴보다 글자가 더 강조가 돼 있어.
아, 이게 글자여서 난 그냥 이미지인 줄 알았는데.
그리고, 아, 그러니까 이미지 척인 한 그런 글자지. 그러니까 얘가 뭐, 이제, 여러 얘 정책이 이제 예전에 했던 걸 많이 돌아가는 거잖아. 그거를 이제 좀 강조를 하는 것 같아, 여기다가.
아, 근데 좀 위치도 많이 다르다.
그러니까, 그치.
사진 배치도 그렇고.
그러니까 강조를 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아, 여기랑은.
아, 근데 이건 뭐야, 그럼?
그러니까 진짜 재밌는 건 이거다. 보여줄게. 어,
아, 이거 QR?
아,
이거 5개나 있어?
아, 이게 잘 안 된다, 이거. 아까 내가 집에서 했으니까 너무 멀다.
응,
이렇게 하면은
응.
이 사람을 그 응원하는 사람들이 동영상으로 나오는 거야.
응. 뭐야, 이거 유튜브야?
유튜브로 가서 이 사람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동영상으로 나와. 그래서 처음에는
야, 진짜 신기한데? 어?
이게 지금 조국 교수 나온 거고.
어, 음, 어, 어.
이제 내가 예전에 봤을 때는 손학규 대표가 나왔거든? 그러니까 지금 각 포스터마다 다른 것 같아, 나오는 사람들도.
아, 진짜?
그러니까 이거 찾아다니는 재미도 있는 거지. 이 스마트폰 사용.
아,
그래서 대신에 글자 같은 건 다 빼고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 사용해서 볼 수 있게.
어. 어, 그래? 나도 해봐야 되겠다.
자전거 찍어봐.
어.
좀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이제 이런 포스터도 완전히 달라진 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기술, 스마트폰 생겼으니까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정보를 줄까 좀 고민을 한 게 확실히 다른 점인 것 같긴 해요.
어, 음, 어, 음.